네, 투어스 엔시티 위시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 푸른뱀의 해죠. 을사년을 맞이해서 디어워즈의 뱀띠 스타들이 모였습니다. 디어워즈 뱀띠즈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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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어워즈 뱀띠즈 한빈, 성찬입니다.
뱀띠즈 희승, 은석,
네, 디어워즈의 D에는 드림 꿈과 delight 기쁨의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뱀띠즈 여러분에게 가수라는 꿈을 꾸게 팬들에게 기쁨을 알려준 곡은 뭘까요? 한 소절씩 춤과 노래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제가 어렸을 때 어, 크러쉬 선배님의 노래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한 소절만 불러드리겠습니다. 나를 내겨 그대 곁에 있을 때 yeah, yeah.
네, 저는 또 제가 너무나도 존경하는 선배님인 샤이니 선배님의 누나 너무 예뻐 한 소절 불러보겠습니다. 누나 너무 예뻐 미쳐 Replay replay replay. 감사합니다.
어, 네, 저는 옛날부터 그 엑소 선배님들을 되게 좋아했었어가지고 어, 엑소 선배님의 템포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베이비 걸, 아침을 설레게 하는 모닝콜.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어, 마찬가지로 엑소 선배님의 어, 무대를 보고 꿈을 키웠었는데 어, 그 중에서 엑소 선배님의 으르렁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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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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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와, 네. 어, 그러면 올해는 뱀띠즈의 해니까 각자 뱀띠 해의 포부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네, 어, 네, 뱀띠를 기념해서 저희가 넷이서 뭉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엔하이픈 역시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푸른뱀의 해를 맞이한 만큼 저 성한빈도 앞으로 진취적인 행보 보여드리겠다고 꼭 약속드리고 싶고요. 우리 제로베이스원 멤버들과 제로즈와 행복한 한 해 보내기를 꼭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뱀이 자신의 목표를 향해 묵묵히 나아가듯이 저도 올 한 해 RIIZE 멤버들과 함께 묵묵히 나아가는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허물을 벗고 어, 새롭게 이제 태어나는 뱀처럼 저도 올 한 해는 저희 팀도 마찬가지고 어, 새롭게 나아가는 한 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멋진 포부와 각오 들었습니다. 뱀띠즈의 무대를 아직 만나지 못했는데 혹시 무대 스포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어, 저희 엔하이픈 또 역시 어, 엔진분들이 기대했던 어마어마한 무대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네, 그리고 굉장히 가까이 갈 것 같습니다, 오늘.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제로즈분들이 기다려 주셨는데 저희가 방송에서 많이 못 보여드린 안무 꼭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우리 제로즈분들도 제로베이스원이 나오면 소리 크게 질러주세요. 아시겠죠? 사랑해요.
그러면 저희는 동작으로 이번 무대 한번 스포해봐도 될까요?
어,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어떤 무대일지 감이 안 잡히는데요.
와,
당장 만나보고 싶습니다. 이제 무대 준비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디어워즈 뱀띠즈였습니다.
디어워즈 뱀띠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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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